안녕하세요. 개미투자자 중원입니다. 주식단테님의 무손실 농사매매를 시작한 지 8주가 지났습니다. 처음 하는 농사매매라 잘한 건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씨앗 종목을 분류해서 매수해 두었더니 3주 연속 30%가 넘게 상승하여 수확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네요. 이번 주에는 세원셀론텍을 33.87%에 수확하였습니다. 실현손익은 33,902원입니다. 현재 보유 종목은 30종목이며 수익률 현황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농사매매란 투자금 대비 작은 비중으로 길게 보는 매매입니다. 저는 시드머니 500만원으로 한 종목당 투자금의 2%에 해당하는 10만원씩 매수하고 있습니다. 씨앗 종목을 선택하는 기준은 밥그릇 3번자리 또는 세력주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매수한 종목이 마이너스 20% 이상 빠질 경우 변곡점에서 추가 매수할 것이며 추가 매수 비중은 10만원, 20만원, 40만원, 80만원 순으로 매수할 예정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이번 주 추가로 매수한 종목은 영화금속, 이화공영, 판타지오, 골든센츄리, 일진전기, 국보디자인, 대성창투 7종목입니다. 오늘은 종목이 좀 많네요. 그중 판타지오, 골든센츄리, 일진전기, 국보디자인, 대성창투 이 5종목은 앞전 영상에서 관심 종목으로 분류해두었던 종목입니다. 영화금속 이 종목은 밥그릇 3번자리 2차 상승 눌림 같아 보이며 최근에 상승하면서 역대급 거래량도 나와주었네요. 눌림에서 볼린저 밴드 하한선이 올라왔고 변곡이 발생되어 매수해 보았습니다. 이화공영 이 종목은 하락 추세를 돌렸으며 이번 구간 박스권 행보 중에 있는 듯하며 장기 이평 위에서 한 번씩 튀어 올라주는데 매집봉이 센 놈인 것 같네요. 볼린저 밴드가 좁아졌는데 어제 오늘 상한선을 뚫고 올라선 게 좋아 보여 매수해 보았습니다. 판타지오 이 종목은 12월 6일날 관심 종목으로 분류해 두었는데 최근에 만든 박스권 하단부인 900원 이하면 매수 관점으로 생각했고 12월 7일날 적당한 음봉이 나와 주어서 909원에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골든센츄리 이 종목은 11월 9일날 관심 종목으로 분류해 두었고 이후 조금 상승했지만 이 정도가 1파 상승이라 생각하고 지금이 눌림이라 생각되어 매수해 보았습니다.
일진전기, 이 종목은 11월 15일날 관심 종목으로 분류해 두었고 3,000원 정도까지 빠지면 매수해 보려고 했지만 많이 빠지지 않고 야금야금 올라가는데 볼린저 밴드 하한선도 올라왔고 곧 상승할 것 같이 보여서 뒤늦게 매수해 보았습니다. 농사 매매니까 빠지면 추가 매수가 있으니 마음이 좀 편하네요. 다음 국보디자인, 이 종목은 12월 6일날 관심 종목으로 분류해 두었고 마찬가지로 좀 더 빠지면 매수하려고 했는데 최근 흐름이 상승 이후 횡보 구간 삼각수렴이 나오면서 양, 음, 양 상승이 나올 듯하여 매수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성창투, 이 종목은 10월 30일날 관심 종목으로 분류해 두었고 약간의 상승은 있었지만 다시 하락하여 장기 이평 부분까지 내려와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듯하여 매수해 보았습니다. 이제 추가 관심 종목으로 분류한 종목입니다. 이상하게 매수 안하고 관심 종목으로 분류하면 10% 이상 거뜬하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내가 관심만 가지고 매수를 안 해서 그런가 봅니다. 관심 종목으로는 백금 TNA, 아남전자, 카페24입니다. 백금 TNA 이 종목은 밥그릇 3번자리 1차 상승자리 같아 보이며 어제 나온 상한가는 역사적인 거래량을 동반하여 우상향으로 바뀔 듯 합니다. 우선 가는 건 보내주고 살짝 눌러준다면 잡아볼 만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아남전자, 이 종목은 큰 그림에서의 하락 횡보 구간을 돌파하였고 돌파 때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으며 작은 밥그릇 1차 상승 눌림 구간으로 보여지고 바로 상승할 수도 있지만 눌러준다면 매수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카페24, 이 종목도 밥그릇 3번자리 같아 보이며 하락 횡보 이후 장기 이평 224일선을 3번이나 뚫고 올라탔는데 이번에는 상한가로 상승한 거라 3분자리 1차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월요일장에도 매수 기회를 준다면 매수해 볼 만한 자리인 것 같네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